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천사의 아침 방문 예배를 찾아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왕노릇하는 것처럼 임하는 그러한 경험을 이 예배를 통하여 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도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베푸시는 날, 구원의 날을 우리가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주님의 제자가 되어 주님께 생애를 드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져야만 하는 십자가, 곧 자아부정의 십자가를 우리가 감사함으로 지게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보이신 그 모본을 신실함과 충성으로 따라가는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가정과 주변과 일터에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주어지는 말씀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가르쳐 주셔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정로 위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에덴 동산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완벽한 장소로 만드셨을 텐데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일을 하고 움직이고 활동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또 하늘은 우리가 장차 가서 그곳에서 어떻게 살게 될까요? 오늘은 좀 이 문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6장 6절에 보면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로 가서 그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고 했습니다. 개미가 바쁘게 움직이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은 그 속에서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지혜가 무엇입니까? 지혜란 단순히 머리가 좋고 꾀가 많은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지혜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 지혜를 받으려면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주신 환경과 그들의 삶을 이해해야 합니다. 자, 우리 본문을 읽으면서 이 문제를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첫 부모를 아담에 두시고 유용하고 사랑스러운 모든 것을 그들을 두르셨다. 그들의 에덴 동산에는, 에덴 가정에는 위안과 행복에 기여할 수 있는 것이 전혀 부족하지 않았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창조주께서는 아담이 일하지 않고는 행복할 수 없음을 아셨다.
자, 에덴 동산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찬양만 부르고 거문고 타면서 쉬기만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실낙원과 복낙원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창세기에서 인간은 낙원을 잃어버리는 실낙원의 이야기를 나오고, 계시록 마지막 장에서 잃어버린 낙원을 다시 회복하는 복낙원을 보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계시록 마지막 장에서 하늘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계시록 22장 1절부터 2절입니다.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길 가운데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송하기 위하여 있더라. 자, 하늘에도 그렇고 에덴 동산에도 그렇고 아름다운 자연계가 있습니다. 계시록 22장에 나오는 이 하늘의 모습은 아름다운 자연계죠. 또 에덴 동산도 아름다운 자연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인간이 자연계 속에서 활동하고 일하면서 행복을 누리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에덴 동산의 아름다움이 아담을 기쁘게 했지만 그것만으로 충분치 않았다. 그는 신체의 놀라운 기관들을 활동하게 하는 노동을 해야 했다. 아무 일도 하지 않는데 행복이 존재한다면 거룩하고 순수한 상태에 있는 사람은 일하지 않은 채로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행복을 위하여 무엇이 있어야 할지를 아셨으므로 인간을 창조하시자마자 일을 할당해 주셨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할 일을 주셨습니다. 일을 해야만 행복하고 건강해질 수 있도록 그들의 몸을 만드셨기 때문이죠. 만약 우리가 누워 있어야만 하루 종일 누워 있으면 행복하다면 우리가 하루 종일 누워 있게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활동하면서 인격적으로 대화하고 교제하면서 그렇게 행복해질 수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일을 해야 했고 몸을 움직이면서 활동해야 했다라는 말을 하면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에덴 동산뿐만 아니라 장차 천국에 가서도 일하고 활동해야 합니다. 그곳에서도 게으름과 나태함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를 보면은요, 거기에는 하늘에서 구원받는 성도들이 살아가는 실제 모습이 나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늘에서 사는 모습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살았던 그 모습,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자, 이사야서 65장 21, 22절 또 11장 6절 9절에 나오는 말씀을 좀 함께 읽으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구원받아 하늘에 간 사람들이죠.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자, 하늘에서 가옥을, 집을 건축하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옥을 건축하고 그곳에 거하겠고 포도원을 재배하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의 건축한 때에 타인이 거하지 아니할 것이며. 자, 하늘에 가서 집을 짓고 포도원 재배해서 열매를 먹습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안전한 환경에서 일하고 집 짓고 농사를 짓게 될 것입니다. 인간을 위해서 가장 완벽한 환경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 바로 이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그들이 지배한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 같겠고. 자, 우리가 사는 생명의 연한, 우리의 인생의 길이가 나무 같다 그랬습니다. 나무와 같이 길다 그랬어요. 이것은 나무만큼만 살고 죽는다는 뜻이 아니죠. 히브리인들에게 이 나무처럼 산다 하는 것은 영원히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나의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누우며 송아지가 어린 사자와 암소와 곰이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거며. 자, 여기 그 암사와 곰같이 큰 짐승들이 어린 아이들에게 손을 끌려서 이리저리 다니는 모습이 나오죠. 또 사자와 연약한 짐승들이 같이 누워있고 같이 어울리고 재밌게 노는 모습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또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늘에서는 짐승들이 다 소처럼 풀을 먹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모든 동물들은 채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약육강식의 세상이 아니기 때문이죠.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온 이후 힘센 것이 힘없는 것을 잡아먹는 모습이 나타난 것입니다. 죄의 결과가 생긴 것이죠. 그러나 죄가 없는 곳으로 가면 하늘에서는 강한 동물과 약한 동물이 서로 장난치고 조화를 이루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은 정말 행복하고 안전한 곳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젖먹이는 아이가 독사의 구덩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집어넣을 것이며. 자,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보고 하늘에도 독사굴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니죠. 이 땅에서 사람들이 그 땅굴에 손을 잘못 넣었다가 뱀에게 물리고 개미에게 물리고 벌떼들에게 당하는 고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서는 땅에 있는 아무 구멍에 손을 넣어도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는 해땜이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장차 하늘에 가서 살 그 하늘의 모습입니다. 이 땅에서 죄를 버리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벽한 행복과 건강을 주실 것입니다. 이사야서에 나오는 이 말씀은 하늘에 대한 말씀이지만 동시에 에덴 동산에서도 동일한 아름다움과 행복과 완전한 안전이 있었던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인간은 포도원을 재배해야 했고 일하고 노동해야 했습니다. 집을 지어야 했겠죠. 노동과 일은 인간을 위해서 정말 중요하고 행복과 건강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계속 본문 읽겠습니다. 미래의 영광에 대한 약속과 인간이 매일의 약속을 위하여 수고해야 한다는 명령은 동일한 보좌에서 나왔다. 신체가 활동하지 않을 때 피는 느리게 흐르며 근육의 크기와 힘은 저하된다. 신체 활동과 공기와 햇빛을 마음껏 사용하는 것, 곧 하늘이 모든 사람에게 풍성하게 부여한 축복들은 쇠약한 많은 병자에게 생명과 힘을 줄 것이다. 참된 행복과 건강을 정말 원하는 분들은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그 자연의 축복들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건강과 행복한 마음은 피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건강을 유지하려면 그리고 깨끗하고 생명력이 있는 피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건강은 이 피의 건강과 밀접하게 관계 있는 것이죠. 피는 신체 조직의 각 부분의 생명과 활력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므로 피의 순환이 활력적일수록 세포의 산소와 영양이 활발하게 공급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게으르고 나태하면은 피의 순환이 아주 천천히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거나 먹고 과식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피의 순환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운동하지 않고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피의 순환이 느려지고 몸과 두뇌 건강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현대 과학이 말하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아셨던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활동하라고 명령하셨고 움직이고 집을 짓고 포도원을 재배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맑은 공기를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공기가 너무 좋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가족들이 시간을 내서 공기가 맑은 곳에 가서 산책을 하고 노동을 하면서 맑은 공기를 우리의 몸속에 깊이 집어넣는 것 중요한 것입니다. 하늘과 에덴 동산이 이 모든 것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햇볕과 공기와 그 환경 모든 것을 갖추고 있어서 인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최고의 장소였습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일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다. 부지런한 노동은 청년이든 노인이든 간에 많은 사람을 일하기를 게을리하는 자들에게 여전히 불행을 안겨주고자 하는 자의 함정에서 꺼내줄 것이었다. 왜냐하면 정직한 수고는 우리를 고상하게 해주기 때문이다. 손이 일상적인 일에 종사하는 동안 정신은 고상하고 거룩한 사상으로 채워질 것이다. 게으름과 나태함 속에서는 고상하고 거룩한 사상이 자리 잡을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활력 있는 삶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고 했습니다. 몸과 마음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몸은 정신에 영향을 주고 정신도 또한 몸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서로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정신적 스트레스가 많아지면은 몸에 즉각적인 영향을 주어서 소화가 잘 안 되죠. 스트레스가 많으면 혈압이 올라가게 되고 두통이 생기게 됩니다. 이 몸이 정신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몸과 마음의 건강을 공급하기 위해서 생명의 법칙, 성경에 나오는 생명의 법칙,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의 법칙에 관심을 갖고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곳에 인류를 위한 가장 안전한 생명의 법칙이 있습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무활동과 게으름은 경건을 파괴하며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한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활동하지 않고 방에 누워서 쓸데없이 시간을 보내면은 경건함이 서서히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삶은 성령을 근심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성경을 읽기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몸과 마음이 함께 건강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가끔씩 저희 교회 교우들에게 좋은 공기와 자연이 있는 곳에 가서 사는 이 라이프 스타일을 소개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신앙의 균형과 조화를 위해서도 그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 가서 맑은 공기가 있는 곳에 가서 사는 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이 도시의 삶에 길들여진 현대인들에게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은요, 조용하고 아름다운 곳에 가서 사는 삶의 유익은 정말 큰 것입니다. 고여있는 물은 더러우나 흐르는 물은 건강과 기쁨으로 땅을 적신다. 회심한 남녀는 누구든지 일꾼이 될 수 있다. 분명 하늘에서도 일이 있을 것이다. 구속받은 자들은 꿈꾸듯 나태한 상태에서 살지 않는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안식이 남아있다. 자신들의 모든 소유와 존재 전체에 빚을 진 그분을 그들이 섬기는 가운데 발견하게 될 안식이 남아있다.
성도 여러분, 에덴 동산도 그렇고 하늘도 그렇고 매우 활동적인 곳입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하늘에서 집을 짓고 포도원을 가꿀 것이며 사자와 곰이 함께 어울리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볼 것입니다. 천사들과 교제를 나누고 완벽한 건강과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늘은 구름 위에 앉아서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가 우주의 과학과 신비를 날마다 배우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죄가 들어왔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탄을 물리쳤으며 구원에 대한 전체 진리를 우리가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하늘은 하루하루가 흥미있는 곳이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슬픔과 고통이 있지만 하늘에 가면은 죽음에 대한 슬픈 소식이 없을 것입니다. 거기는 장례식의 행렬도 볼 수 없을 것입니다. 하늘에는 눈물을 흘리게 할 모든 원인이 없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로 저주를 받아 고통과 비애가 충만한 이 세상으로부터 눈을 돌려서 우리가 앞으로 실제 살아야 될 그 하늘 고향을 바라보아야 될 것입니다. 푸른 잔디와 초원이 펼쳐져 있고 생명강이 흐르는 아름다움을 명상하시기 바랍니다. 바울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바울도 고되고 힘든 삶 속에서도 하늘을 생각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9절이죠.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것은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아름답고 완전한 장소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게으름과 나태함을 물리치고 선으로 악을 이기면서 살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사자와 토끼가 어울리고 큰 소와 곰이 어린아이의 손에 이끌려 다니는, 또 생명수 강이 생명을 갖고 흐르는 그 아름다운 곳에 저희가 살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늘을 바라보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의 어둠과 질병들을 보면서 실망하고 낙담한 저희들의 마음을 하늘로 들어 올려주셔서 밝고 아름답고 영원한 생명을 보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 마음에 오늘도 주께서 찾아오셔서 이 세상을 나그네로 살고 하늘 바라보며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모든 것을 고한 자는 복받네. 주께 굳지 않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모든 것을 거쳤나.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하려 고하세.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하시오니 어찌 아니 거할까?